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시아버지 김만식 씨와 사십 대 며느리 박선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아들만 바라보며 살아온 시아버지가 우연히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진정한 가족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제일부 비밀스러운 용돈. 칠순을 넘긴 김만식 씨의 인생에는 오직 하나의 자랑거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들이었죠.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온갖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키워낸 아들이 명문대를 졸업하고 좋은 회사에서 당당히 가장 노릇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매달 어김없이 통장에 찍히는 생활비를 보며 만식 씨는 뿌듯해했습니다. 내 아들이 이렇게 효자로 자랐구나. 하지만 그 기쁨 속에서도 마음 한구석은 늘 허전했습니다. 돈 몇 푼 보내는 것 말고 아버지로서 직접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하는 아쉬움 때문이었죠. 특히 며느리 선영 씨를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새벽 일찍 일터로 나가는 뒷모습, 퇴근 후에도 쉴 틈 없이 살림과 육아에 매달리는 모습, 그리고 시부모까지 정성껏 챙기는 그 여린 어깨가 얼마나 무거울까 싶어서요. 아들은 늘 어머니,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다 해결합니다라며 가슴을 쳤지만 만식 씨의 눈에는 며느리의 지친 표정이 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손주의 일곱 번째 생일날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 촛불을 끄며 웃고 있는 며느리의 얼굴에서 만식 씨는 문득 어떤 그림자를 발견했습니다. 웃음 뒤에 숨겨진 깊은 피로와 걱정의 그림자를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얘야, 아들 몰래. 내가 고생하는 거 아버지가 다 안다. 이걸 좀 받아라. 떨리는 손으로 건넨 작은 봉투를 받은 며느리는 놀란 눈으로 시아버지를 바라보더니 결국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감사의 눈물이 만식 씨의 가슴을 뜨겁게 적셨습니다. 그 후 만식 씨는 매달 며느리를 몰래 불러내어 용돈을 건넸습니다. 마치 첩보 작전을 벌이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그러나 설레는 마음으로 말이죠. 며느리의 환한 웃음과 고맙습니다, 아버님이라는 따뜻한 인사가 그에게는 세상 어떤 보약보다 큰 기쁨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식 씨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비밀 속에 자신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진실이 숨어 있다는 것을요. 제이부 뜻밖의 목격.
여섯 개월이 흘렀습니다. 만식 씨에게 매월 찾아오는 비밀 작전의 날은 그의 유일한 낙이 되어 있었죠. 며느리와 나누는 그 짧은 시간이 그에게는 마치 선물 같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조심스럽게 며느리 방 앞에 다가선 만식 씨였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며느리가 누군가와 전화를 하고 있었던 거죠. 혹시라도 들킬까봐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벽에 등을 기댄 만식 씨. 그런데 며느리의 목소리에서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작고 조심스러운 목소리였거든요. 어머니, 이번 달에도 아버님이 주셨어요. 아, 자신의 이야기구나. 만식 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혹시 며느리가 친정 어머니께 시아버지 자랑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뿌듯함이 밀려왔거든요. 그런데 다음 순간 들려온 말은 만식 씨의 온몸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저희한테 이러지 마세요. 저희 돈 필요 없어요. 어머니가 힘들게 버시는 돈 다 가져가시잖아요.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애타는 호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혼자 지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 같았어요. 만식 씨의 머릿속이 하얗게 텅 비었습니다. 어머니가 힘들게 버시는 돈 다 가져가시잖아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끔찍한 깨달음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혹시, 혹시 자신이 받고 있다던 아들의 생활비가 실은 며느리가 친정에서 빌려온 돈인 것은 아닐까요? 자신이 며느리에게 몰래 준 용돈이 실은 며느리 자신의 돈이었던 건 아닐까요? 만식 씨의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벽에 기대서야 겨우 몸을 지탱할 수 있었죠. 제삼 부 잊고 살았던 진실. 며느리의 통화가 끝난 후에도 만식 씨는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방금 들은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거든요. 어머니가 힘들게 버시는 돈 다 가져가시잖아요. 이 말의 의미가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며느리가 어머니라고 부른 사람은 친정 어머니였고 그 대화의 내용은 시어머니, 즉 자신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아들이 효성스럽게 보내준다고 믿었던 생활비가 사실은 며느리가 친정 부모님께 빌어다 준 돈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만식 씨를 덮쳤습니다. 이제야 그동안 보지 못했던 모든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늘 새벽 일찍 나가 밤늦게 들어오는 이유, 아이 옷에 작은 구멍이 나도 새 옷을 사지 못하는 이유, 명절 차례상도 친정 도움 없이는 제대로 차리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아들이 제가 다 해결합니다라며 의기양양하게 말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까지. 만식 씨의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아들은 부모 앞에서는 대단한 효자인 척하면서 정작 모든 책임과 부담은 아내에게 떠넘기고 있었던 거였어요. 더욱 가슴 아픈 건 자신이 며느리에게 몰래 주는 용돈이라고 생각했던 그 돈마저도 사실은 며느리가 친정에서 어렵게 빌려온 돈의 일부를 다시 돌려받고 있었을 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동안 만식 씨는 며느리에게 단 한 번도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대신 아들에게는 넌 정말 기특한 아들이다라며 등을 두드려주기만 했죠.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부끄럽고 창피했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만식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며느리에게 용돈을 숨겨주다 들킨 것이 아니라 그동안 외면해왔던 자신의 이기심과 무관심, 그리고 진실을 보려 하지 않았던 비겁함이 마침내 들통난 것이라는 걸 말입니다. 진짜 효자는 아들이 아니라 며느리였는데 자신은 그 사실을 외면한 채 편안함만을 탐했던 거였어요. 제사부 용서와 화해. 만식 씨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진실을 안 지금 당장 며느리에게 달려가야 했어요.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선 만식 씨를 보고 며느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만식 씨는 며느리가 무어라 말하기도 전에 그 여린 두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얘야, 아버지가 정말 미안했다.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된 사과였습니다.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진심 어린 사과였죠. 그동안 다 몰랐네. 내가 그토록 고생하는 줄도 모르고 아들 녀석이 효자인 줄만 알고 정작 진짜 효자는 너였는데. 만식 씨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오랫동안 가슴에 담아둔 미안함과 고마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고 있었거든요. 며느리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는 것이 온몸으로 전해져 왔어요. 만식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를 품에 안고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평생 자식에게도 해주지 않았던 그 따뜻한 어루만짐을요. 아버님, 죄송해요. 며느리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만식 씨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아버님께서 서운해하실까봐, 아들이 걱정하실까봐 저 혼자서라도 해결하고 싶었어요. 시댁 식구들이 불편하지 않게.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혼자 짊어져온 무거운 짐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평화를 위해 자신의 아픔은 감춘 채 묵묵히 견뎌온 세월의 무게가요. 미안하다. 정말로 미안하다. 만식 씨는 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다른 무슨 말로도 지금의 마음을 표현할 수 없었거든요. 내가 내 딸이다. 아니, 너는 내 아들보다 더 나를 아껴주었구나. 내가 이제야 깨달았네. 그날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칠십 년을 산 노인과 사십 년을 산 여인이 마치 진짜 아버지와 딸이 된 것처럼 따뜻하게 껴안고 말이죠. 만식 씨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며느리에게 쥐어주었던 그 작은 용돈 봉투들이 무엇이었는지를요. 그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자신의 무지와 오만함의 상징이었고, 반대로 며느리에게는 가족을 위한 희생과 사랑의 증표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오부 새로운 시작. 그날 밤 만식 씨는 한숨도 잠들 수 없었습니다. 칠십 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깨달음을 얻은 날이었거든요. 새벽이 되어서야 아들을 불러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못하겠다는 듯 고개를 저었던 아들도 차근차근 설명을 들으며 점점 안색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진실을 깨달았을 때 아들은 바닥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저는 정말. 아들의 목소리는 부끄러움과 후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비겁하고 이기적이었는지 깨닫게 된 거였죠. 다음 날 아침 아들은 아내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여보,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그동안 내가 얼마나 못된 남편이었는지 이제야 알겠어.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울며 사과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만식 씨는 비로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이 집에는 새로운 공기가 흘렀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진짜 가족이 된 거였죠.
만식 씨는 며느리에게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며느리가 그동안 사고 싶어 했던 작은 땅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이들 교육비 때문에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던 그 작은 꿈을요. 얘야, 이건 아버지가 내 딸에게 주는 선물이다. 땅 문서를 건네받은 며느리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동안의 모든 고생과 아픔이 녹아 있었어요. 아버님, 이런 걸 어떡해. 내가 우리 가족을 지켜줬잖니. 이 정도로는 부족해도 너무 부족하다. 이제 만식 씨는 매달 생활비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대신 며느리가 보내주는 따뜻한 문자 메시지를 기다립니다. 아버님, 오늘 텃밭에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아버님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진과 함께 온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안에는 진심 어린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직접 가꾼 작은 정원에서 찍은 꽃사진을 보며 만식 씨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이런 것이구나. 서로를 향한 작은 배려와 관심, 그리고 진심 어린 사랑이 바로 가족의 진짜 의미라는 걸 만식 씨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밤 만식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들에게도 며느리의 이야기를 했죠. 처음엔 믿지 못하던 아들도 결국 모든 진실을 듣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은 며느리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들은 진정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사이가 되었죠. 만식 씨는 며느리에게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현하기 위해 며느리가 그동안 사고 싶어 했던 작은 땅을 사주었습니다. 며느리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지만 만식 씨는 그저 딸에게 해주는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만식 씨는 매달 아들이 보내준다는 생활비 대신 며느리에게서 오는 따뜻한 문자를 기다립니다. 아버님, 이번 달도 무사히 잘 보내고 계시죠? 짧은 안부와 함께 며느리가 직접 찍은 꽃 사진이 담긴 문자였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 만식 씨는 며느리에게 용돈을 숨겨주다 들켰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용돈 봉투는 며느리의 사랑을 확인하는 가장 값진 도구가 되어주었고 그 덕분에 평생을 함께할 진짜 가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은 그날 이후 만식 씨의 인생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서로에게 숨겨왔던 진실들이 결국 가족을 더 단단하게 이어주는 끈이 되어주었습니다.
돈보다 귀한 사랑, 말로 다 표현하지 못했던 진심이 바로 이 가족의 가장 큰 보물이었습니다. 인생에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우리에게 가장 값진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고 사랑은 때로 말보다 진실을 통해 더 깊이 드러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